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최근 리니어파이낸스 코인에 대해 많이 질문 주시고 지속적인 상승 모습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돈만 벌면 되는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해당 코인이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유통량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는 기본적으로 분석하시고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을 하고 가자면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올해 초 상승을 이어오면서 가장 큰 조정 구간 121선에서 반등을 두 번 보여준 모습이고 28.5K를 찍고 살짝 조정 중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상위 10개의 코인 목록 중 7일간 약상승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비트코인 모습 자체는 나스닥과 동조화해서 움직이는 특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스닥 상승분만큼만 반영된다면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산시장은 전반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많이 떨어졌고 마치 비트코인이 급등 후 불장 막바지에 알트코인이 오르는 것처럼 뉴욕 증시는 하락세지만 나스닥과 엔비디아 등 일부 종목들이 마지막 불꽃을 보여주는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현재 리니어 파이낸스에 대한 시장 거래량 통계를 보시면 바이낸스가 약 50%로 가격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 뒤를 이어서 빗썸, 업비트 등 국내 거래소도 어느 정도의 거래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빗썸은 원화마켓에, 업비트는 BTC 마켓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 탈중앙화된 DeFi 코인들의 확장성에 집중하여 transaction 수수료를 줄일 수 있다는 모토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상승 이유는 6월 1일 홍콩 가상화폐 출범 및 거래 지원 이슈로 인해 수혜를 받은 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리니어파이낸스 코인 또한 관련해서 상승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전 네오, 트론 등 홍콩 중국 코인의 순환 펌핑이 일어났고 현재는 리니어 파이낸스인 것으로 보이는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일전 리니어 파이낸스가 바이낸스 신규 상장할 당시 유통 물량이 급격하게 증가되었고 이는 위믹스처럼 정확한 유통 계획에 어긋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시 리니어 파이낸스 측에서는 충분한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 물량을 증가시켰다고 해명했지만 한 번의 이력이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에 신규 진입 및 홀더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국내 거래소 기준 유통량 조작으로 인해 퇴출된 코인이 위믹스 포함 한두 가지가 아니며 피해는 고스란히 국내 투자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모두 여러분께 있으며 관련 코인에 대한 소식 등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